이 종소리의 그 비밀을 한번 알아볼까요? 한마디로 천적이 만나서 만들어낸 소리라고 합니다. 특히 코리안 벨은 한국 종 중에 신라 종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. 옛사람들 생각에 이 종이 용이라고 생각을 했답니다. 상상 속의 동물, 그 용입니다. 그렇지 않아도 이 종 맨 위를 보면 용이 있습니다. 용류라고 이 종을 매다는 고리죠. 저 용의 표정을 보면 입을 크게 벌리고 뭔가 크게 외치고 있는 듯한 표정인데요. 놀라서 비명 지르는 거랍니다. 왜 비명을 지를까요? 지금 천적을 만나서 얻어 터지기 직전이거든요. <laughs> 상상 속의 동물 용에게도 천적이 있다고 합니다. 근데요, 그게 희한하게도 고래랍니다. 그럼 고래는 지금 어디 있을까요? 지금 저기 보이는 저 당, 저기 이제 종을 치는 통나무인데요. 저 당이 고래랍니다. 지금은 그저 둥그런 통나무지만 예전에는 저 앞에 입을 크게 벌린 고래를 조각해 놓고 종을 쳤답니다.